혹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늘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듯한 느낌, 투명 인간이 된 것처럼 내 감정과 생각이 무시당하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 왜 어떤 사람들은 그토록 타인을 통제하려 하고 끊임없이 의심하며 관계를 지치게 만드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그 복잡한 마음의 뿌리, 나르시시스트들의 내면에 깊숙이 자리한 편집증적 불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빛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늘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20세기의 가장 영향력 있는 발달 심리학자 중 한 명인 에릭 에릭슨은 인간 발달의 첫 단추가 바로 신뢰라고 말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의 품에서 느끼는 절대적인 안정감, 내가 이 세상에서 환영받고 있으며 나의 필요가 채워질 것이라는 근원적인 믿음. 이것이 바로 건강한 사회성의 기초가 됩니다. 타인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느끼는 이 신뢰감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상대방이 나에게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준다는 느낌입니다. 판단이나 비난의 걱정 없이 내 마음을 열어 보일 수 있고 마음과 마음이 진정으로 연결되는 경험을 하는 것이죠. 내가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로 여겨진다는 확신, 이것이 바로 건강한 관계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의 내면 세계는 어떨까요? 그들의 세계는 바로 이 신뢰라는 기초가 송두리째 빠져버린 위태로운 건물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텅 빈 자리는 깊은 불신과 의심, 나아가 편집증으로 채워집니다. 나르시시즘의 핵심적인 특징들을 살펴보면 이 모든 것이 불신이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뻗어나온 가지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극단적인 이기심입니다. 그들은 내가 나를 챙기지 않으면 이 세상 누구도 나를 돌봐주지 않을 것이라는 처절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선의나 배려를 믿지 못하기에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는 것이 유일한 생존 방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둘째, 강한 통제 욕구입니다. 통제하려는 욕구는 불신이라는 토양에서 자라나는 독버섯과 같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통제하지 않으면 당신이 나를 멋대로 휘두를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주도권을 조금이라도 넘겨주는 것을 극도로 불안해합니다. 셋째, 우월의식입니다. 그들은 관계를 동등한 파트너십이 아닌 끊임없는 서열 싸움으로 인식합니다. 내가 당신보다 우위에 서지 않으면 당신이 나를 짓밟고 무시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과거의 수치심, 죄책감, 비난을 통해 통제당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는 그 약자의 위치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강박에 시달립니다. 넷째, 거짓된 자아입니다. 그들은 가면 뒤에 진짜 자신을 숨깁니다. 자신의 약점이나 필요를 드러내는 순간 상대방이 그것을 약점 삼아 자신을 공격하고 이용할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고 흠없는 모습만을 보여주려 애씁니다. 다섯째, 공감 능력의 결여입니다. 어차피 당신은 나를 이해하려 하지 않을 텐데 내가 왜 당신을 이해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합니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 자체가 그들에게는 사치이자 무의미한 일이 됩니다. 여섯째, 조종과 착취입니다. 이 모든 불신은 결국 당신이 나를 해치기 전에 내가 먼저 당신을 이용하고 내게 유리한 쪽으로 이끌겠다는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그들의 모든 행동은 깊은 두려움에서 비롯된 선제 공격인 셈입니다. 이 깊은 불신은 단순한 의심을 넘어 편집증이라는 훨씬 더 어둡고 위험한 영역으로 나아갑니다. 편집증은 현실에 근거하지 않은 망상적 사고, 거절과 배신에 대한 비이성적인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과거의 상처로 인해 그들은 타인의 모든 행동에 악의적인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단정해버립니다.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를 맺다 보면 우리는 그들의 편집증이 드러나는 수많은 증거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은 절대로 타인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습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약점을 공유하는 것은 곧 자신의 권력과 통제권을 상대에게 넘겨주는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권력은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또한 그들은 상대방의 평범한 말이나 행동에서 숨겨진 부정적인 의도를 기가 막히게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오늘 이 프로젝트를 먼저 처리할게요라고 말했을 뿐인데 그들의 귀에는 나는 당신의 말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하겠다. 당신은 내게 중요하지 않다는 선전포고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읽지도 않은 메시지를 멋대로 해석하고 상처받는 것이죠. 이 때문에 그들은 아주 사소한 일에도 쉽게 모욕감을 느끼고 상처받습니다. 당신이 어떤 일에 대해 다른 의견을 제시하거나 더 나은 방법을 제안하면 그들은 그것을 내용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나에 대한 거절, 나에 대한 공격으로 해석해버립니다. 당신은 단지 선호도를 이야기하거나 더 나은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을 뿐인데도 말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극도의 방어적인 태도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흑백 논리에 빠져 내 편이 아니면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종류의 비판도 수용하지 못합니다. 비판은 곧 당신이 자신을 하찮게 여긴다는 증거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항상 자신이 옳아야만 하고 이를 위해 타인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만연한 분노입니다. 그들의 분노는 활화산과 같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긴장감이 항상 주변을 맴돌죠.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거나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쉽게 짜증을 내고 분노를 터뜨립니다. 초조함, 조급함, 논쟁적인 태도는 그들의 일상입니다. 이 분노는 사실 당신 때문에 내 세상이 무너질 것 같다는 내면의 두려움과 불안감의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그들은 또한 시기심과 질투심이 매우 강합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 예를 들어 칭찬이나 인정 같은 것은 양이 정해져 있어서 당신이 하나를 가지면 내가 가질 몫이 줄어든다고 믿는 제로섬 게임의 논리에 갇혀 있습니다. 당신이 받는 칭찬은 곧 자신에 대한 비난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들과의 관계에서는 상호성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말을 경청하고 주고받는 것에서 시작되지만 그들은 당신의 말을 듣는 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당신이 자신의 말을 듣게 만드는 데에만 몰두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편집증적 불신에 갇힌 나르시시스트를 마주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그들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이것은 당신이 오늘 만든 문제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그들의 내면에서 자라온 거대한 나무의 뿌리와 같아서 당신의 힘으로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들을 통찰력 있는 사람으로 이끌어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버려야 합니다. 둘째, 그들의 거절과 비난에 대비하세요. 당신이 건강한 경계선을 설정하고 다른 길을 가고자 할 때 그들의 편집증은 자동적으로 당신이 틀렸다고 반응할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을 당신 탓으로 돌릴 것입니다. 이것은 예상된 반응이니 충격받거나 상처받지 마세요. 셋째, 억울함을 해명하려 애쓰지 마세요. 내가 왜 그런 끔찍한 사람이 아닌지 다시 설명해야 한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나요? 하지만 그것은 소용없는 일입니다. 그들은 진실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편집증적 시나리오를 확인할 증거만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과의 논쟁은 진흙탕 싸움일 뿐 당신을 지치게 만들 뿐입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 자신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끊임없이 당신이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 자신의 내면을 당신에게 투영하는 것일 뿐입니다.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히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당신의 판단과 감정을 믿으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그들의 편집증이라는 어둡고 차가운 심연으로 함께 끌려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묵묵히 당신의 배를 타고 당신만의 평온한 항해를 계속하면 됩니다. 당신은 존중받고 사랑받고 안정감을 누릴 자격이 충분한 소중한 존재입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위엄과 존중, 그리고 품위를 지키는 삶을 선택하세요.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의 그 평화로운 여정에 동참할 수 없을지라도 당신 스스로는 온전한 평온의 항구에 닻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건강하고 평온한 관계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